요즘 누가 캠핑 가서 고기만 구워 먹어? 캠핑러들 사이 인기 폭발! 백년밥상 에스엔에스 대란템 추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자, 숨 고르고 스타트! 캠핑장 필수템 수제꼬치, 손말이고기, 쭈꾸미 볶음. 먹기도 편한데 비주얼까지 완벽해! 애들도 엄청 좋아하는 건 말해 뭐해요. 캠핑엔 뭐다? 씹는 맛이다. 꽃삼겹살, 쪽갈비, 꼬리족발. 부드러운데 씹을수록 맛있는 구이 삼형제. 이거 같이 구우면 미친다. 고소한 고배에 불향, 거기다 맥주 한 모금이면 게임 끝. 야식 타임에 가장 먼저 사라지는 메뉴들이죠. 캠핑 감성 이백 퍼센트 나 좀 친다 하면 필수. 콘치즈, 명란버터구이, 오코노미야끼. 고기 구우면서 사이드에 푸글푸글 익혀주면 고기 먹다 입가심까지 싹. 오독오독 식감이 예술. 닭발, 오돌갈비, 타코야끼까지 씹히는 재미에 만드는 재미까지 아이들 간식으로 인기 폭발이에요. 구이의 진정한 마무리는 맥반석 구이죠. 고기 기름기 싹 정리해주면서 고소함이 입안 가득. 맛있게 재미있게 기가 막히게. 올해도 캠핑은 백년밥상이 책임집니다. 캠핑은 뭐다? 백년밥상. 이거 아직도 모르는 사람 없지?